디아블로4가 드디어 얼리 액세스 베타를 시작하며 일반 게이머들에게 첫 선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처음 접한 유저들의 평가는 극과 극으로 나눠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오픈 첫날 진행했던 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시청자분들의 평가가 극명하게 갈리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호불호가 갈렸는지 제가 플레이하면서 느낀 장단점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 게임에 접속하게 되면 5개의 직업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됩니다. 아직 얼리 액세스 베타 버전이라 드루이드와 강령술사를 제외한 3개의 직업만 오픈이 되었는데요. 저는 우선 가장 기본적인 타격감을 느끼기 위해 야만용사를 선택했습니다. 앞서 블리자드는 시리즈 최초로 커스터마이징을 도입했다고 홍보를 했습니다. 하지만 세부 설정이 극히 제한적인 프리셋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는 커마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프리셋조차 몇 개 존재하지 않아 저는 악마도 울고 갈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커마는 결국 완성할 수 없었습니다. 정식 오픈 때는 세부적인 기능이 들어가길 간절히 기원해봅니다. 캐릭터를 생성하고 게임에 들어가면 시네마틱 영상에 내가 만든 캐릭터의 커마가 그대로 등장하게 됩니다. 시네마틱 영상의 퀄리티는 나쁘지 않았으며 자막은 넷플릭스처럼 청각장애인용 자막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짧은 방송 시간 안에 많은 컨텐츠를 보여드리기 위해 초반 시네마틱 영상을 제외하고 대부분 스킵을 했는데요. 이 때문에 어떤 스토리인지는 정확히 파악은 안되지만 이런 분위기 있는 시네마틱 영상과 함께 인게임을 활용한 여러 컷신 연출이 존재하여 스토리의 몰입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어 더빙까지 작업이 완료가 된다면 더욱 볼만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디아블로 시리즈 스토리를 좋아하신다면 스킵하지 않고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게임은 전형적인 디아블로 시리즈의 게임성을 따르고 있습니다. quarter view로 고정된 화면과 함께 마우스 좌버튼으로 이동과 스킬 공격이 가능하며 마우스 우버튼은 핵심 스킬, 그리고 1, 2, 3, 4의 보조 스킬과 함께 스페이스로 회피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처음 인게임을 플레이해보고 실망감을 감출 수가 없었는데요. 기대했던 것보다 그래픽의 퀄리티가 낮았으며 느린 이속과 공속, 그리고 좁은 시야각은 다소 답답한 느낌까지 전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whirlwind를 사용한 순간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무리 사실적인 표현이라고는 하지만 느린 회전과 함께 너무 밋밋한 이펙트로 타격감이 반감되는 느낌이었습니다. 또 몇몇 몬스터가 터지는 이펙트에서는 약간 싼티가 나는 이질감까지 느껴졌는데요. 지금 캐릭터가 오는 표현도 굉장히 이질감이 느껴지죠. 그리고 오픈 월드의 상호작용도 아쉬웠습니다. 지금 여기 상호작용이라고 눌러보면 대부분 텍스트로 된 설명만 나올 뿐이었는데요. 이걸 상호작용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채집도 그냥 오브젝트를 누르면 모션 하나 없이 그대로 아이템이 떨어지는 마치 억지로 집어넣은 듯한 채집 시스템을 선보이는 등 오픈 월드의 자유도가 극히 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돌아다니는 동물들도 그냥 병풍에 불과하더군요. 하지만 초반 불편했던 이 모든 것을 인내하고 플레이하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게임에 푹 빠져있는 중독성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우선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다크해진 분위기와 맵 디자인, 그리고 사운드였습니다. 다양한 컨셉으로 이루어진 맵 디자인은 오픈 월드를 탐험하는 재미를 전달하고 있는데요. 동굴 입구를 웅크리며 지나가거나 벽을 타고 오르거나 절벽을 뛰어넘는 등 맵을 입체적으로 구성한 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작정한 듯이 고스럽게 만든 던전 내부는 기계스러운 느낌까지 전달하고 있는데요. 와, 이 장면은 진짜 피비린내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네요. 특히 맵 디자인에 어울리는 배경음악은 한층 분위기를 고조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크한 분위기와 사실적인 효과음, 그리고 분위기에 어울리는 브금까지 게임의 몰입감을 전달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전투는 초반 밋밋했던 느낌과 달리 게임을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만족도가 올라갔습니다. 스킬이 늘어나 다양한 전투 연계가 가능했으며 찰진 타격음과 함께 몬스터가 부서지고 절단되는 피격 효과는 악마들을 학살하는 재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몬스터를 쓸어담는 hack and slash의 시원스러운 액션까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펙트가 과하지 않아서 그런지 전투의 가시성도 좋았는데요. 몹의 움직임이나 몹이 발사한 발사체는 보고 피하는 정교한 컨트롤이 가능했으며 스페이스를 통한 회피기까지 컨트롤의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액트 마지막 보스전에서는 모험가 난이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어려운 난이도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제한된 물약 사용과 함께 독장판을 바닥에 깔거나 여러 발사체를 발사하기도 하고 양방향으로 굴러오는 여러 기믹이 존재하는 등 다양한 보스의 패턴을 선보여 컨트롤의 쾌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여기서 죽으면 진짜 졸라 하기 싫을 것 같은데. 야, 침착해. 야야! 씨, 딸피. 너 딸피, 나 딸피. 제발. 안 돼! 어우, 씨발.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와, 진짜, 씨.
스킬은 레벨업을 하면 스킬 포인트가 주어지고 새로운 스킬을 배울 수 있습니다. 스킬 창을 열면 스킬 트리가 존재하며 노드를 따라 유저들의 입맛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킬이 생각보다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 달려들기 스킬에는 광폭화 또는 출혈 피해 둘 중 하나만 효과를 선택할 수 있는 노드로 나눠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진짜 이 빌드를 구성하는 것도 굉장히 고민스러울 정도로 빌드의 다양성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뭐 이렇게 복잡해도 결국에는 국민 트리만 쓰게 되겠죠. 디아블로에서 가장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것은 바로 전설 아이템의 드랍입니다. 제가 액트 1을 4시간가량 진행을 하면서 총 5개의 전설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었는데요. 이 중 2개는 정예몹에서, 1개는 보물 고블린, 1개는 상자에서, 마지막 1개는 보스에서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모두 자기 직업에 맞는 아이템이 드랍되며 전설 아이템은 전설 등급에 어울리는 아주 강력한 성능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기본적인 데미지 상승은 물론 전설 등급 고유 옵션이 존재하여 무기에 맞게 스킬 빌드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해골 격파자의 가고일 대검은 출혈 상태인 적을 기절하면 추가 피해를 입혀 출혈 스킬과 기절 스킬을 활용해야 옵션 효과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정예 몹에게 피해를 주면 보호막을 얻거나 공속이 24% 증가하는 등 아주 강력한 성능 효과를 발휘하고 있는데요. 진짜 전설 무기 하나 바꾸니 게임의 난이도가 내려간 느낌이었습니다. 컨텐츠는 아직 베타 버전이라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없었습니다. 우선 마을에는 다양한 서브 퀘스트가 존재했으며 필드에는 방 하나로 이루어진 미니 던전도 존재했습니다.
뭐 이건 솔직히 컨텐츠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네요. 또 다양한 돌발 이벤트가 존재했는데요. 제한된 시간 안에 몬스터를 잡아 3개의 석상에 피를 채우면 보물상자를 오픈할 수 있으며 구조물을 파괴하여 보스를 등장시키고 보스를 처치하면 보물상자를 열 수 있습니다. 이런 보물상자에서는 중얼거리는 은화를 대량으로 획득할 수 있는데요. 은화는 마을에 있는 골동품 상인에게 일정 비용을 지불하고 랜덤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디아 시리즈에 존재했던 gamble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을에는 순간 이동할 수 있는 게이트를 활성할 수 있으며 대장장이를 통해 아이템을 분해하거나 강화할 수 있고 물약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마구간에서는 아직 탈 것이 해금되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진보함보다는 익숙함을 선택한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물론 디아블로3보다는 그래픽의 퀄리티가 올라갔지만 훨씬 더 발전된 최신 그래픽을 원했던 유저들에게는 분명 실망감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도 그래픽을 낮추면서 최적화에 신경 쓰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요. 이로 인해 낮아진 권장사양 또한 범용성적인 측면에서는 진입장벽을 낮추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게임성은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한층 다크해진 분위기와 디테일한 맵의 디자인, 그리고 웅장한 사운드는 게임의 몰입감을 전달하고 있으며 전형적인 디아블로스러운 전투 액션은 익숙하지만 빠져들게 만드는 강한 중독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만 10년 만에 나온 최신 시리즈 치고는 너무 기존 시리즈를 그대로 답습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요. 이것은 디아블로 시리즈를 좋아하지 않던 유저들에게는 여전히 구매할 만한 메리트를 느낄 수 없는 것이 이번 베타의 평가가 호불호로 갈린 이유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과연 엔드 컨텐츠를 어떻게 준비했느냐에 따라 이 게임의 흥행 요소가 결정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특히 PVP가 어떤 재미를 줄지 개인적으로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은 이 게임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을 통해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